배중사영은 인간 심리의 미묘함을 아주 섬세하게 표현한 고사성어입니다. 보이지 않는 의심과 걱정이 스스로를 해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술잔 속의 뱀 그림자, 즉 실제로는 아무 일도 없는데 의심하여 괴로워함을 의미합니다. 장자 외물편 또는 형초세시기에 등장하는 이야기로 유명합니다. 중국 한나라 시절 열심히 나라를 위해 일하던 신하 요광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요광은 친구 집에 초대를 받아 술 한 잔을 대접받았습니다. 그런데 술을 마시던 도중 요광은 술잔 속에 이상한 뱀 같은 그림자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뭔가? 친구가 나를 해치려는 건가? 그는 괴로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고 며칠 동안 몸이 아프고 마음까지 병들어 버렸습니다. 결국 친구에게 찾아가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친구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그건 벽에 걸린 활 장식이 술잔에 비친 그림자일 뿐이요. 요광은 그제서야 마음의 병이 나았고 그날 이후 작은 의심이 큰 병을 부른다는 교훈으로 배중사영의 고사가 전해졌습니다. 회사에서 상사가 회의 후에 아무 말 없이 지나가자 나한테 실망했나? 하고 괜히 위축되는 경우의 사례가 있겠고, 인간관계에서 친구가 답장을 늦게 하자 내가 뭘 잘못했나? 괜히 걱정하고 관계를 멀리한 그러한 사례가 있습니다. SNS에서 좋아요를 안 눌렀다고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나? 의심하고 괴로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두 실체 없는 그림자에서 스스로 병드는 모습이죠. 배중사영의 현대적 반영입니다. 교훈으로는 작은 의심이 마음을 병들게 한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다 라는 교훈이 있습니다. 유사성어로는 기우, 쓸데없는 걱정이죠. 그건 배중사영일 뿐이야. 너무 의심하지 마. 로 쓰이게 됩니다.